자, 저번 주, 저저번 주 얘네들 노느라 업데이트 없었죠. 네? 뭐야, 이번에도 점검이 없어? 자, 행동력 버닝 패스라는 게 나온다고 하네요. 행동력이랑 여물을 많이 주겠다. 오, 야, 스페셜 보상이 여물 오십 개인데? 예, 이거, 이거 근데 현금으로 하나? 업그레이드? 이런 건 하늘석으로 내는 게 국룰이거든요. 아, 그러네요. 하늘석이네요, 하늘석. 예. 천구백 개 정도면은 살만하지 않을까? 예. 뭐, 토벌 버프도 있네. 요거는 사야겠네요. 요거는 사야겠고. 그 다음에 페이라. 뭐야. 뭐야, 이게 끝이야? 이게 끝이야? 자, 그럼 이벤트라도 뭐가 있는지 봅시다. 어, 어, 자, 이거 저번에 그거죠? 강화석 던전. 아니, 이걸 고정으로 좀 내달라고. 자, 이게 랜덤으로 뜨는 거거든요, 강화석이. 어. 그리고 이제 이 변환석을 좀, 아, 랜덤으로 뜨는 게 아니라 여기서 훈장이 뜨고 이걸 바꿔먹는 거네. 음. <clears throat> 아니, 이런 걸 고정으로 내달라고, 고정으로 제발. 강화석이 얼마나 모자란데. 아, 이거 뭐 끽해봐야 뭐 얼마나 한다. 일주일 정도밖에 안 하잖아, 이거. 제발 이런 거 고정으로 좀 만들어줘. 그 다음에 행동력 버닝 이벤트 한다고 해요. 어, 이거 뭐 머라고라 주는 건 좋네요. 매일 머라고라 하나씩에 금승석 두 개. 그 다음에 행동력 마라톤, 뭐 월갈피랑 이런 거 주네요. 어, 그리고 여기서도 머라고라랑 뭐 이렇게 상자 해가지고 요거는 좀 맛이 없다. 아니, 정령의 꽃 같은 건 좀 빼라, 제발. 어? 요건 좀 빼. 차라리 강화석을 넣어라, 여기에. 아니, 어, 시대가 어느 때인데 뭔 정령의 꽃이야.
아, 차라리 강화석을 넣어라 여기에. 어? 강화석, 강화석 넣지도 않았구만. 촉매제는 그래도 좋아. 뉴비들은 촉매제 더 좋으니까 촉매제는 좋은데, 아니 여기 강화석 넣으면 딱이잖아. 강화석 없으니까. 야, 그리고 아티팩트 강화석도 하급 말고 좀 상급으로 넣어줘라. 얘 언제까지 하급 이 찌랭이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할 거냐. 골드도 십만 말고 한 삼십만, 사십만 요렇게 줘. 삼십만 한 오십만 이렇게. 십만 누구 코에 붙이라고. 어? 에이, 왜 이렇게 짜? 주는 게. <clears throat> 자, 행동력 많이 써라 이거 같네요. 네. 다음 주에 큰 거 오나? 진짜 맛없는데 이번 주 생각보다. 이러고 끝입니다. 예. 와우.